병법의 기본은 적을 속이는 것에 있지.
병법의 기본은 적을 속이는 것에 있지? 제 아무리 많은 병서를 읽어도 군기가 바로 서지 않으면 승리를 장담할 수 없지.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시오. 자네도 연운 혈전을 조사하러 연운에 온 것인가? 예. 어떤 일이 있었습니까? 연운 혈전이라 긴 이야기지. 당시 조정에서는 용린자 사건에 연루된 호연 장군의 일가족을 전례 감옥에 집어넣었네. 이 일로 심랑의 후손 심창해가 강호에 다시 모습을 드러냈지. 이 가족 구하러 심창해가 모습을 드러냈죠. 심창해는 심랑 아들이고요. 그 후손, 그게 그건 것 같은데? 심랑의 후손 심창해. 그 후손이라는 단어가 소설에 나오죠. 그게 바로 후손이란 얘기도 있고, 그 무슨 제자? 약간 이런 느낌도 있는데, 여기는 일단 아들이 분명해 보여요. 왜냐면 같은 심씨라서. 근데 이제 심창의 아들이 공자호냐, 이거는. 공자호도 공자호가 실제 이름이 아니죠? 실제 이름 뭐였지? 무튼 사담이었고 <laughs> 약간 곁다리. 엄청난 무공으로 혼자 궁안으로 돌진해 수천 명의 고수를 뚫고 호연 장군의 두 유고를 가지고 나왔고 고수들과 싸우면서 연운까지 오게 되었다네. 용린자 사건은 무엇입니까? 역린을 건드리는 자는 반드시 죽는다라는 말이 있네. 용린자 사건은 조정이 벌인 파벌 싸움의 구실일 뿐이지. 호연 장군이 오랫동안 변방을 지키며 여러 차례 강적을 물리쳤고 그의 공로가 군주의 위세를 압도하자 조정의 화를 부른 것이네. 필요할 땐 이용하고 쓸모가 없어지니 버리는 것이지. 토사구팽이군요. 심창해는 왜 강호에 나타난 겁니까? 아니, 말했잖아 방금. 그래, 그건 알려진 바가 없지만 아마도 조정의 비열함을 참지 못했거나 호연 장군의 친구로서 그의 참혹한 죽음을 보고만 있을 수 없었던 것이겠지. 심창해는 호연 장군의 아이를 데리고 곧장 연운으로 갔다네. 궁중고수의 포위 공격도 당하고 백옥경에게 배신마저 당했지만 그는 가슴에 품은 한으로 원수와 끝까지 혈전을 벌였다네. 이것이 바로 강호에 떠도는 연운 혈전 이야기라네. 결과는 어떻게 되었죠? 아무도 모르네. 연운 혈전에 관해 내가 아는 건 여기까지라네. 천리영의 하색이라는 장사가 있는데 연운 혈전에 아주 관심이 많아 조사를 많이 했다고 하더군. 그를 찾아가면 뭔가 알아낼 수 있을 것이네. 고맙습니다. 전문가가 있군요. 또 이런 미스테리는 하는 사람이 있기 마련이죠.
하색이라는 장수가 있대요. 맞나?
조장님이 예전 연운 혈전에 대해 알고 있다고 들었습니다.
도장이구나. 상인이 아니고. 어?
그 대결이 일어난 곳을 아십니까?
그냥 대화구나.
네.
절진촌?
절진촌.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방금 절진촌이라고 하셨습니까? 그래, 절진촌. 절진촌은 사실상 버려진 곳이지. 가난한 서역인들이 대다수고 가끔 중원인이 보이기도 해. 마을에서 무엇 하나 생산해내지 못하니 가난하기 짝이 없지. 다른 지역 세력은 물론 그곳의 세력들조차도 마을을 개선하려는 의지가 없고 그런 곳이 있는지 모르는 사람도 많아. 여기 되게 근데 뭐 자원이 없어 보여요. 여기 그냥 사막이라서 고통받는 건 백성뿐이군요. 그래, 보기보다 인정이 많은 모양이군. 어쨌든 좋은 기회이니 고통받는 사람들을 도와주라고. 저 아래 계곡에서 서하의 병사들이 매복하고 있는 거 보이나? 우리가 다 알고 있는 줄도 모르고 천리영을 급습하려 하고 있지. 정말 가소로워. 그 말씀은. 서하인들 틈에 신의보 반역자가 잠복하고 있다. 전투가 시작되고 저들이 우리 신의보 대군을 막아내지 못한다면 분명 절진촌으로 퇴각할 거다. 그럼 절진촌의 백성들이 다치게 돼. 그러니 저들을 돕고 싶다면 절진촌으로 가는 길에 서하병사와 반역자들을 제거해줘. 그럼 절진촌의 피해를 최소화할 수 있을 거다. 아, 그렇군요. 알겠습니다. 다 무고한 사람들을 다치게 할 순 없죠? 아, 약간 제가 싸우는 방식을 바꿔서 생각 중이에요. 어떻게 싸워야 최대한 효율적으로 싸울지. 왜냐면 이 급소혈파라는 스킬을 무은검이랑 같이 쓰면 좋아서 이렇게 다수를 상대로 싸울 때는 무은검을 쓰고 이 천운검이랑 비연추거를 쓰고 이런 식으로 해야 되나? 그래서 무은검을 쓰고 비연추거를 쓰면, 아! 범위가 모자랐구나.
약간 그 전에 방식이 손에 익었었는데 약간 바꿔야 될 것 같아요. 피해야겠다. 내력량이랑 평소에 내력을 많이요. 아니면 내력 올려주는 심법 등등. 어우, 왜 이렇게 니네 세다? 잠깐만. 자선 좀 해야 되는데? 되겠는데? 혈기 써주고. 그럼 체력이 쫙 차죠? 안 자선하고 가야겠다. 아, 두 마리 남았는데. 아깝네요.
Miniaturebanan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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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iniaturebanana.
아! <laughs> 와, Thank you. <laughs> 고마워요. Miniature banana, miniature banana, miniature banana, <laughs> miniature banana. 껄껄. It's been months yet. I'm good. <laughs> I'm good. Thank you for asking. How about you? I just took some rest for the weekend. So I'm ready to run. 구독자가 늘었군. <laughs> 갱신하신 건가? <laughs> Feel tired. 아, 왕의 보스 처치하러 갑시다. 무웅님 잠깐만. 아, 태백 가자. 태백이 의외로 PVP가 괜찮은가 보네요? 이것 때문에 그런가? 이거 혈도 누르는 거? 제가 PVP를 두 번 해봤는데 두 번 다 져가지고. 급소혈파만 잘 넣으면 괜찮다고 하네요. 저기요. 넣어야겠다. 급소혈파 넣고. 넣자! 넣고. 단수가 높아지면 질때 수치심이 커져요. 절진촌. 아까 말한 절진촌으로 가보죠. 괜찮을까? 여기 되게 가난하다고 했나? 이 사람들?
사람들이 선량해 보이는 게 좋은 결과가 있겠어.
선량해 보이는 게 좋은. 오, 그래도 사람들은 선량하대요. 고마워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Feels politer, more polite. 고마워요. Then just feels a little bit. No. Quite different. In some cases, when you appreciate someone who is older than you, I would say 감사합니다. Not 고마워요. 고마워요 is like 고마워요? 고마워요. 고마워요. Yeah, it's definitely I would say it to younger than me. People who is younger than me, but we are not close. <laughs> 그죠? 맞죠? 맞죠? 고마워요는 약간 어쨌든 존댓말이긴 한데 약간 윗분한테 쓸 수 없죠. 고마워요. 쓸 수 있나? 고마워요. 아니야, 아니야. 쓸 수 없어.
자, older, 나, 저, 저, 저. <laughs> 저, 나. But that's not definite because someone is younger than me, but I still can be polite. Like, 저는, like that. <laughs> 아, 너무, 너무 못했다. <laughs> 설명을 너무 못했. 영어를 너무 안 해가지고. 정중과 more 정중. Polite. 어쨌든, anyway. <laughs> 저기, 모용, 이 사람 모용씨 집안 사람인데? 저기, 뭔가? 자네도 갈 곳 없이 떠돌다 절진촌까지 온 건가? 사실 여기도 꽤 괜찮은 곳이야. 난 속세를 등지고 이곳에 버려진 고아를 데려다 기르며 살고 있지. 아주 좋아. 여기는 누가 어디서 왔는지, 어디로 가는지, 뭘 하다가 왔는지 아무것도 묻지 않지. 정말 마음에 들어. 이건 저도 마음에 드네요. 아주 마음에 들어요. 마음에 들어요. 여쭤볼 게 있습니다. 사람을 잘못 짚은 것 같군. 난 이 마을에 온 지 반년밖에 되지 않아서 그 전의 일에 대해서는 아는 게 전혀 없어. 이곳에 오래 머문 서역인에게 물어봐. 그들은 평소처럼 친하게 지내니 뭔가 알고 있을 거야. 우리처럼 타지에서 온 사람들은 여기에 친구가 없지. 그렇군요. 고맙습니다. 뭔가 그리고 잘 묻지도 않죠? 저 이런 인간관계 좋아요. 뭔가 몰라. 근데 사람이 누구한테 관심이 있으면 물어보게 되는 것 같긴 한데 내가 사람들한테 별로 관심이 없나? 저는 그냥 그 사람이 그냥 있는 그대로를 받아들인다는 그런 느낌으로 뭔가를 딴 거를 뭔가 과거나 이런 거를 물어보지 않고 그냥 지금 그 사람이 내 옆에 있으면 되는 것 같아요. 별로 그래서 어떤 사람이랑 친한데 그 사람 이름 모를 때도 있어요. <laughs> 이름도 잘 안 물어보고 나이도 안 물어보고 저는 그냥 사람이랑 지내는 <laughs> 경우가 많은 것 같아요. <laughs> 잘 안 물어봐요, 뭘. 궁금하지 않아. 이 사람이네. 실례합니다. 실례합니다. 중원 사람인가? 난 중원 사람을 증오해. 당신 같은 위선자만 없었어도 내가 이렇게 고향을 등지고 떠나진 않았겠지. 여기 있는 서역인들처럼 웅크리고 죽음만 기다리고 있지는 않았을 거란 말이야. 저기 제가 중원 사람이라고 안 했는데. 썩 꺼져! 다시 내 앞에 나타나지 마! 이상한 사람이고. 근데 이럴 수도 있죠. 얼마나 중원 사람한테 되었으면. 하란설? 어디지? 여기 뒤에 있나? 나 알고 싶으면 묻게 되겠죠?
근데 그 궁금한 포인트 같은 게 약간 다른 것 같아요. 저 약간 다른 사람이랑. 예를 들면은, 네, 이거는 공감하시는 분들 되게 많을 텐데, 예를 들면 제가 뭐 친구를 사귀었어요. 아야, 이런 얘기 그냥 하지 맙시다. <laughs> 게임이랑 별로 상관없는데, 음, 뭐, 예를 들면 제가 누군가 친구를 만들었는데, 그러면 주위에서 가끔 그렇게 물어볼 때 있어요. 그 사람은 몇 살이니? 난 몰라요. 난 그 사람 몇 살인지 중요하지 않거든요. 근데 그거 궁금할 수도 있다고는 생각은 하는데, 저는 별로 안 궁금해요. 그 사람 몇 살인지 저한테 중요하지 않아요, 나이가. 그리고 뭐, 이거는 이게 적절한 예였던 것 같아요. 저는 누군가를 만나면 그 사람 나이가 별로 궁금하지 않은 것 같아요. 우리나라는 근데 서열 정리를 먼저 하잖아요. 근데 그 사람이 나보다 어리건 높건, 왜냐면 그게 모를 때 추측은 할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아, 이 사람이 나보다 나이가 많은가 어린가? 근데 그게 뒤집어질 때가 되게 많아요. 그래서 뭐 겉모습으로 판단하는 것도 의미가 없고 실제로 그걸 알고 나서도 뭐 별로 의미가 없고, 제가 그냥 그런 뭔가 나이 서열 정리 이런 걸 안 좋아하는 걸 수도 있고. 아무튼 나이가 어려도 존댓말을 쓰는 게 원래 예의니까. 아, 인사를 쓰고 있었는데 나가셨네. 아무튼 실례합니다. 중원무사가 여긴 무슨 일로 왔나요? 여긴 돈과 식량을 모두 빼앗겨서 남은 게 하나도 없어요. 당신이 원하는 거 없으니 어서 떠나세요. 전 도적이 아닙니다. 도적이 아니면 난민이겠군요. 그럼 적당한 집을 찾아 들어가세요. 여긴 남는 집이 천지이니 밤에 쫓아내는 사람만 없으면 괜찮답니다. 아, 저 그게 아니라 물어볼 게 있어서. 이게 이제 말하는 거에 대해서, 말하는 거에서 이 사람들이 어떤 일들을 겪었는지 볼 수가 있네요. 그쵸? 도적들도 많이 겪었고 난민들도 많이 겪었고. 저 그게 아니라 여쭤볼 게 있어서. 물어볼 게 있다고요? 진작 말씀하시지. 그럼 마을 안에 있는 이보정에게 가보세요. 그는 모르는 게 없답니다. 전 오늘 저녁은 뭘 먹을지 생각해야 하니 이제 방해하지 마세요. 예, 알겠습니다. 자, 우리 원하는 답을 얻었으니까 방해하지 말죠. 이보정. 이 사람, 아, 촌장이군요. 뭔가를 좀 알고 있겠다. 아, 안녕하세요. 아, 잠시. <laughs> 무엇 때문에 파티를 해달라고 하셔가지고. 마을 사람들이 편하게만 지낼 수만 있다면 더 이상 바랄 것이 없어. 그래도 이 마을에도 촌장이 있긴 있네요. 안녕하십니까? <laughs> 응? 중원 사람입니까? 보기 드문 일이군. 차림새를 보니 일반 사람은 아닌 것 같고 이런 황폐한 마을에 돈벌이를 찾아왔을 리도 없고 무슨 일로 왔습니까? 저 여쭤볼 게 있습니다. 그게 뭡니까? 이 마을은 오고 가는 사람들도 많고 매일같이 사람들이 죽어나갑니다. 여기 오는 사람들은 저마다 사연을 갖고 있고 죽는 사람들은 비밀을 간직한 채 땅에 묻히지요. 당신이 묻고자 하는 게 모두가 알고 있거나 고의로 흘린 이야기가 아니라면 원하는 걸 알아내기는 힘들 겁니다. 언제적 일이 알고 싶은 겁니까? 20년 전의 일입니다. 20년 전? 너무 오래전의 일이군요. 이곳 마을 사람들은 늙어 죽거나 굶어 죽거나 그게 아니면 도적이나 군대에 잡혀가거나 죽임을 당해서 몇 년 정도에 한 번씩 물갈이가 된답니다. 남아있는 사람은 아이들과 약삭 빠른 사람들 뿐인데 그들에게 뭘 알아낼 수 있겠습니까? 참, 이 노인이 아직 살아계시는군. 이 마을에 남아있는 유일한 어르신이십니다. 20년 전의 일이라면 그분에게 가보십시오. 그분이 모르면 아무도 모르는 겁니다. 아, 그렇겠군요. 감사합니다. 말씀 감사합니다.
이 노인이 알고 있어야 할 텐데.
아, 그럴만도 하죠. 다 물갈이가 되죠? 물갈이라 그러니까 좀 가슴 아프다. 사람들이 막 다 죽는데, 물론 맞는 말이긴 한데 사람이 다 죽어나가는 거죠.
青龙会最初并不是一个冷酷嗜杀的组织。30年前，传奇剑客白玉京率领之下，青龙会精英辈出，号令江湖。